안녕하세요. 간전이 유방암 4기암을 자연치유하고 있는 8개월차 자연치유자 보말할망입니다. 제가 지난번 검사 때문에 집에 조금 오래 있다가 왔는데요. 가족들, 평소에는 저 혼자 이렇게 제주에서 제 식단이라든지 이런 거를 다 저 위주로 하고 있다가 가족들이 있는 본가에 가서 한 2주 조금 넘게 생활하고 오다 보니까 여러분들이랑 공유하고 싶은 내용이 떠올라서 오늘은 그 얘기를 해보려고요. 자연치유를 위한 최적의 환경은 어떤 건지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드려보려고 해요. 일단 저처럼 혼자 하는 게 좋은지 아니면은 가족들이라든지 다른 지인들, 친구들이라든지 함께 하는 게 좋은지에 대해서 조금 고민해 봤어요. 제가 3년 전에 항암 수술 방사할 때는 그때는 저도 당연히 이제 가족들이 있는 집에서 본가에서 하는 거라고 생각했고 그렇게 10개월, 11개월 정도를 본가에서 지내다가 다시 제주로 내려왔었는데요. 이번에 자연치유를 할 때도 이제 저희 가족들이랑 상의를 했었죠. 근데 제가 그때 이제 제주로 내려와서 나는 혼자서 내가 알아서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제 생각에는 가족들이랑 있으면 어쨌든 가족들이 제가 먹는 음식을 똑같이 먹지 않는 이상 제가 먹을 수 없는 음식들을 계속 저는 봐야 되고 냄새를 맡아야 하고 여러 가지 공동 생활을 하다 보면 저한테만 맞춰서 할 수가 없잖아요. 그게 가장 컸고요. 그리고 다른 식구들의 지인들, 다른 식구들이 이제 생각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이게 좋다더라, 암에는 이게 좋다더라, 저게 좋다더라 막 이렇게 하면서 사오고 막 하는 것들 때문에 제가 처음에 세워놨던 그 계획에서 너무 뭐가 추가가 많이 될 것 같고, 그러면은 제가 생각했던 거에서 계속 산으로 갈 것 같아서 그게 조금 걸렸어요. 그래서 저는 제주에 와서 제가 알아서 혼자서 한번 해보겠다라고 말씀을 가족들을 설득했고, 지금까지도 저는 제주와 본가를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게 자연치유를 하고 있어요. 저는 환자가 스스로 할 수 있다면 가까이에 가족이나 사랑하는 사람들을 두고 공간만큼은 화장실과 주방과 딱 그냥 분리된 공간에서 생활할 수 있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제가 하고 있는 자연치유 자체가 공기, 물, 음식, 어떤 온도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매일 제가 장을 보러도 갈 것이고, 그리고 숲길로 산책도 가고, 비타민 주사나 이런 것들을 맞으러 병원에 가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함께 해줄 수 있는 가족이 아니라면 그 가족들도 가족들의 생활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쉽지 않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양쪽을 위한 최선은 환자가 모든 케어가 가능하다는 전제하에는 환자는 혼자 독립된 공간에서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물론 혼자 있다 보면 외롭고 힘들 때 뭔가 누군가 보고 싶고 가족들 많이 그립고 보고 싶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잘 이겨낼 수 있다면 그래도 저는 혼자 하는 게 더 적합하다고 생각해요. 아니면 가족들이랑 함께 있다면 가족들이 힘드시더라도 환자의 그런 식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최대한 따라서 같이 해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매일매일 그 채소라든지 이런 식재료들을, 좋은 식재료들을 유기농으로 최대한 맞춰서 사는데, 한살림이라든지 생협, 초록마을, 올가 같은 그런 유기농산물을 파는 곳이 가까운 곳이면 좋아요. 아니면 집 앞에 텃밭이 있다면 그건 더 좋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매일매일 산책을 가고 제가 되도록이면은 나무가 많은 곳에서 1시간 정도를 걸으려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 소위 말하는 숲세권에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좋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가까이에 있으면 좋아요. 저는 지금 가족들이 육지에 있고 저는 여기에 있지만 여기에 제가 가족들을 제외하고 가장 사랑하는 제 친구가 제주도에 같이 있어요. 아주 가까운 곳에 살아요. 그래서 그 친구의 도움을 많이 받고 그 친구의 존재만으로도 굉장히 위안을 받아요. 그리고 매주 그 친구는 여기서 회사를 다니니까 평일날에는 제가 이것저것 하느라고 바빠서 많이 못 보지만 저희는 주말에 만나서 같이 숲도 걷고 차도 마시러 가고 미사도 같이 가고 그래요. 그래서 뭔가 좀 의지가 되는 존재가 가까이에 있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보조요법, 저는 지금 메가비타민 주사를 맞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주사 아니 온열요법이라든지 실비가 있으신 분들은 할 수 있는 치료들이 더 많으니까 이제 그런 보조요법을 시행하는 병원 가까이에 있는 게 아무래도 좋은 것 같아요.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한 1, 2회 정도는 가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매주 자주 가야 되는 곳들을 가까이에 두는 것이 치료하는데 훨씬 수월한 것 같아요. 제가 정리해 본 거는 이 정도인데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혼자 하거나 함께 하거나가 조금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스스로가 원하는, 생각하는 그런 환경을 다 만들어서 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그게 어렵다면 그냥 지금 내 상황에서 내가 만들 수 있는 최대한의 환경을 만들어서 그 안에서 스스로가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게 정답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도 12월 불과 지난주에 좋은 결과를 받았지만 여전히 불안하고 여전히 그래요. 그리고 암이라는 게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그렇지만 저는 올해도 작년과 똑같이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유혹에 빠지지 않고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다음 검사 때까지 또 쭉 존버 정신으로 열심히 할게요. 그럼 다음에 조만간 곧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올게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마음에 드셨거나 좋으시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계속 보고 싶으면 구독도 눌러주시고 알림도 전체 알림으로 종 이렇게 터치하면 전체 알림이 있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제가 올리는 영상의 알림을 모두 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조만간 또 만나요. 안녕.